자, 문제 해야지. 이천십삼 년 수능 몇 번?
가형 십구 번.
십구 번?
어? 십구 번.
또 뒤로 가게 하지 말라고.
아, 십육 번. 아, 십구 번 맞아요.
십구 번?
구 번.
가형 십구 번.
자, 에프엑스 몇 차?
삼 차.
삼 차 함수.
삼 차. 최고차항 양은?
몰라요.
몰라? 자, 에프엑스 삼 차. 그 다음에 에프 영은 양수.
영보다 크다.
자, 지엑스는
절대값
절대값
절대값 integral 영부터
x까지
x까지 dt.
x까지 에프티의 dt.
dt.
그치?
네.
네.
자, 이것의 그래프가 지금 어떻게 그려져 있다?
이렇게.
쪼렇게.
여기 무슨 축이고 y축이 있고 여기 x축이 있어서 그래프가 몇 번 볼록해야 돼?
y x. 세 번.
셋, 넷, 넷,
이렇게? 한 번 더 해야 돼?
네.
이렇게 됐다, 그치?
네.
맞지? 여기 몇이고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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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오, 팔.
이, 오, 팔?
네.
어디 이, 오, 팔이야? 여기?
네.
여기 이, 여기 오, 여기
오, 팔.
팔.
팔. 이렇게 그려있는 거야, 그치?
네.
자, 이랬을 때 저 뭘 구해라?
옳은 것을
옳은
옳은 것만을
골라라.
것을 골라라.
고르래요.
이거야? 자, 이것도 마찬가지라고. 이거 안에 있는 거 보이지?
네.
이놈을 뭐로 치환해? 그치?
에이치엑스.
H 크게 치환해. integral 영부터 x까지 에프티에 dt.
dt.
에프엑스 몇 차니까?
삼 차.
그럼 에이치엑스는 몇 차?
사 차.
사 차. 어?
네.
네.
몇 차?
사 차.
사 차. 그러면 에이치 영은 에이치 영은 에이치 영.
영,
C.
응? 에이치 영.
영,
H 영?
영,
영이래요.
에이치 영.
영,
영. 그치?
왜요? 아, 맞네. 영 넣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요.
맞지? 에이치 이.
이요?
에이치 이.
영,
영.
영. 에이치 오.
영.
몇이 영 되는 게 몇 개 나왔어?
네 개요.
네 개 나왔네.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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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야 다?
영, 이, 오, 팔.
어? 에이치 영 또 에이치 이, 에이치
이,
오,
오, 에이치
팔.
팔,
팔이 몇이야?
영이다.
영이야. 맞지? 그럼 에이치엑스는 몇 차니까?
네,
사 차.
사 차니까.
사 차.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만약에 최고차 양이면? 최고차 양이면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게 최고차이 뭐일 때?
양일.
양일 때. 여기 몇이고요?
영, 이, 오.
영, 여기 이, 여기 오, 여기 팔, 여기가 X축, 그치?
오, 팔, 일,
네.
근데 H prime X 뭐야?
야, 이거 미분 h prime x가 어 h prime x가 에프엑스니까 에이치엑스가 요렇게 그려지면, 응?
에프엑스.
네.
여기가 미분이 몇이 되는 지점들이니까
영.
영.
미분이 영 되는 지점들이니까 에프엑스 어떻게 해줘야 돼? 최고차항이 뭐면서?
양이면서.
양이면서 그래프가 삼차함수 어떻게 해줘야 돼?
저렇게.
응?
저기서 영이지.
여기 뭐 M축 X축이 돼서 맞아?
네.
맞아 맞아.
맞아요.
이게 바로 무슨 뭐가 돼야 돼? Y는 뭐?
에프엑스.
에프엑스 되는 거지?
네.
이게 에이치엑스 그거의 미분함수.
함수.
맞아 맞아.
맞아요.
맞지? 자 봐봐. 영 여기 있잖아. 야, 영 여기 있잖아.
예.
영 여기 있어야 되잖아.
네.
영일 때 함수가 양수야 음수야?
음수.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네. 간단한 문제야.
음.
응? 내가 뭐라고 했어? 정적분 고난이도 문제. 결국 알고 보면 뭐? 미분.
미분.
그래프 그리기.
네.
이거 돼 안 돼?
안 돼요.
근데 그럼 어떻게 에이치에스 어떻게? 최고차항 뭐인 거 그려봐야 돼?
음수.
음수인 거 그려보면 어떻게 그려지냐? 맞아 맞아.
맞아요.
여기가 뭐?
영.
영, 여기가 이, 여기 여기
오.
팔.
요점이 미분이 몇이 되는 지점들?
영이 되는 지점.
미분이 영 되는 지점들이니까 뭘 그려보면?
에프엑스.
에프엑스 그려보면 왜 에이치엑스의 미분이 뭐니까? 에이치엑스 미분이 에프엑스니까 최고차항 음이지.
에프엑스니까. 음수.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죠? 이렇게 돼야 되지, 그치?
네.
그냥 그래.
그래요.
그러면 영이 어디 쪽에 있어? 이쪽에 있냐?
네.
영일 때 함수가 양수 음수 맞아 맞아?
맞아요.
양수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그치?
네.
따라서 에이치에스 그래프 어떻게 해줘야 되고 이렇게?
네.
에프에스는 이렇게, 그치?
저렇게.
그냥 그래.
맞아요.
맞죠? 이게 무슨 적분 문제야, 미분 문제지. 그치?
그니까요.
맞아요.
자, 이제 해. 기역 옳다 옳지 않다?
옳다.
기역은 영부터 어디까지? 응? 기역이 뭐였어?
방정식 에프엑스
에프엑스 서로 다른 세 개의 식을 갖는다?
서로 다른 맞아요.
맞지?
네.
세 개 같이?
네.
옳다. 자, 니은. 니은.
맞아요.
맞죠.
F prime 영?
네.
F prime 영 여기 증가 감소?
감소.
감소한 점이니까 옳다 옳지 않다?
옳다.
옳다. 디귿 n부터 어디까지?
n 플러스 이까지.
n 플러스 이까지 적분값이 항상 몇이 되는?
영보다 큰.
영보다 큰.
에프엑스야?
네.
응?
네.
맞아 맞아.
맞아요.
자, 이게 에이치엑스잖아. 야, 이게 y는 뭐야?
에이치엑스.
에이치엑스. 이게 y는 에프엑스.
에프엑스.
어디부터 어디까지?
M부터 M 플러스 이.
m부터 m 플러스 몇까지?
M 플러스 이.
이까지.
이까지 뭐?
에프엑스의 dx.
에프엑스의 뭐?
dx.
dx. 얘 뭐라 써야 돼? 아, 치환해놨잖아.
아.
얘 뭐라 써야 돼?
Integral.
h m 플러스 이 빼기 h m.
M.
아까도 그렇고 이번 문제도 그렇고 포인트가 여기라니까 여기.
음.
야, 이게 절대값 그래프 어떻게 그려? 이 안에 있는 걸 알아야지. 이 적분식 보여 안 보여?
보여요.
걔를 뭐로 놓고 hx 놓고 그래프 뭐 해보면 그려보면 되지.
에이치엑스. 그려보면 네.
그럼 요 놈이 이게 뭐야? 여기다 맺는 거에서 x에다가 m 플러스 이 대입한 거에서 몇 대입한 거?
M.
m 대입한 거 빼면 되지?
네.
그치? 자, 이것을 만족하는 뭐 이게 뭐가 된다? 양수, 음수. 이게 양수?
양수.
음, 여기 에이치엑스 그래프 있지?
네.
자, 영 넣으면 영 넣으면 얘랑 얘랑 뭐 하니까 같으니까 돼, 안 돼?
영.
안 되네.
안 돼요.
일 넣어주면 안 되지?
네.
일 넣어주면 에프 삼, 얘는 아니야, 이거 A, 일 넣어주면 에이치 삼,
에이치 삼 에프 일 에이치 일
에이치 일, H, 에이치 삼은 음수, 에이치 일은 안 되잖아.
양수. 아.
무슨 말이야? 지금 H 뭐가 M 플러스 몇이 이가 H 몇보다 커야 돼? M보다 커야지?
네.
네.
일 돼, 안 돼?
안 돼요.
이.
돼요.
이 돼요. 안 돼요.
이 되냐, 안 되냐? 안 되지.
안 돼요. 네.
삼.
돼요.
돼요.
삼 되지? 왜 삼 넣으면?
양수.
오. 삼 넣으면 영인데 삼 넣으면 음수값 나오잖아.
오.
네.
되잖아.
어.
M 몇이 돼?
삼.
삼.
삼 된다. 사.
돼요.
돼요.
사 되고 오
돼요.
돼요.
되냐? 육.
안 돼요.
네.
육 넣으면 얘 몇이고? 영. 어? 육 넣으면 영 나오고, 그치?
육 넣으면
네.
네.
육 넣으면 양수 나오지? 돼, 안 돼?
네. 안 돼요.
칠.
안 돼요.
안 되지? 더 이상 되는 거 있어 없어?
네.
없어요.
없습니다.
없지? 몇 개?
세 개.
옳다 옳지 않다?
옳다. 어, 완전 쉬운데?
왜 질문한 거야?
네.
어? 그건 뭐.